그 제 이름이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하청이 정겹더라고요, 저는. 예. 오늘 하여튼 좀 쏘갔다는 느낌이 먼저 듭니다. 뭐 도란도란 앉아서 뭐 그냥 있는 이야기 편하게 하자라고 이야기 듣고 왔는데 앞에서 할 이야기를 다 하시고, 아, 그것도 맨 뒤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상당히 <laughs> 부담스럽습니다. 그 토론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토론회, 뭐 노동조합에서 주최하는 토론회, 어디 뭐 단체에서 주최하는 토론회들 참여, 참여를 억지로 몇 번을 했었는데요. 갈 때마다 엄청 불편했어요. 어, 기분도 나빴고, 노동조합이 뭔가 이렇게 싸우자 저렇게 싸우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어디 뭐 관공서에서 나왔는지 아니면 그 학위를 따려고 준비를 하는지 조선산업에 대해서 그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안 해도 할 사람들 많은데 뭐 몇 프로 떼고 뭐 어떻게 몇 공부도 엄청 열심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제가 하청으로 살아와서 그런지 이름이 하창민이라서 그런지 하여튼 엄청 불편했어요. 예. 그런 질문이 저는 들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경기가 좋으면 안 잘라야 되고 경기가 나쁘면 그럼 잘라야 되냐. 우리 스스로가 그런 프레임이 너무 빠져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구조조정의 부당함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조선 경기가 어렵지 않다는 걸 계속 설명해내고 설명해본들 하잖아요. 예, 우리 힘이 약하니까. 그리고 대책이라는 것도 노사정협의회, 뭐 특위 구성, 막 크게 목을 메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노동자들이 뭔가 조직력이 있고 투쟁력이 있을 때 그런 것들도 실질적으로 우리 노동자들에게 뭔가 이롭게 결정이 나오고 할 건데 전혀 투쟁 계획들은 없는데 노사정협의회 구성, 특위 구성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이, 야, 이 하청은 진짜 낄 데가 없구나. 몇, 한 몇십 년 만에 하여튼 하청이 지금 전국에 핫 이슈가 됐는데 음, 전혀 우리 <laughs> 말을 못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조선 경기가 어, 특히나 현대중공업은 음, 앞에서 말씀하셨다시피 크게 어려운 상황은 아니죠. 어, 그런데 조선 산업이 가진 특수성이라는 게 저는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내수가 없는 거잖아요. 어, 전부 다 뭐 환율이라든지 뭐 석유가 등락 뭐 등등에 따라서 이게 막 좌지우지가 되고 아무리 우리가 노력해본들 그런 경기 어, 변동은 있을 수밖에 없다.
돈도 많이 벌었, 벌었죠. 그 돈 번 기간이 바로 하청 노동자들이 늘어난 기간입니다. 늘어난 기간이고 그 기간이 바로 하청 노동자들이 떼죽음 당할 때고요. 일상적인 구조조정, 그러니까 대량 해고에 노출이 되어 있었죠. 이천팔 년 그때 미국발 금융위기가 왔을 때도 수천 명이 잘려나갔었고 임금 삭감이 됐었고, 이천십사 년 초부터 업체들이 이제 먹튀가 시작됐어요. 기성을 삭감해버리니까 기성금을 가지고 튀는 일명 이제 먹튀 폐업들이 일어나고 있었는데 전혀 뭐 주목받지 못했어요. 울산 고용노동지청 임금 체불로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또 체당금이 뭐 두 배, 세 배 뛰어 오르면서 임금들이 국가 세금으로 충당되고 있을 때도 전혀 뭐 관심도 받지 못했죠. 어, 올해 음, 현대중공업이 정규직 이제 희망퇴직을 이야기하면서 어, 이게 이제 어, 전국적으로 이 조선업, 조선업 구조조정을 이야기하지 않는 데가 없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더 듭니다. 이 하청 노동자들이 과연 뭘 원할까 그러면? 과연 우리들이 제시하는 이런 대안들이 하청 노동자들이 과연 원하는 걸까? 이런 고민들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문제가 되고 있는 물량팀 왜 생길까? 예. 임금 인상할 기회가 없어요. 하청 노동자들은. 유일하게 임금 인상할 수 있는 게 개아리 지키고 싸우든지 아니면 더럽다고 침 뱉고 물량팀으로 가는 거예요. 물량팀으로 가야지만 단기간에 몇만 원이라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거죠. 이것, 이런 물량팀들을 어, 현대중공업이 아주 자연스럽게 확대를 시켰고 이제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늘어난 거죠. 군산조선소가 아마 관리자들 정규직 빼고는 거의 다가 생산을 하청 노동자들이 하고 있거든요. 그 공장장이 그때 뭐 언론 인터뷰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하청으로는 생산을 못하겠다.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오 년도 현대중공업 품질 실패 비용이 오천칠백억이 넘죠. 저는 이 안 그래도 안 좋은 경기에 이런 하청의 확대가 현대중공업의 재발전을 찍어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조조정을 어떻게 막을 건가? 저는 답은 간단하다고 생각해요. 어렵지 않아요. 뭐 수치 이틀이 밀고 할 필요도 없는 거고 원하청 노동자에 함께 싸우면 됩니다. 예. 우리가 그 구조조정 프레임에서 벗어나서 정말 이거는 뭐 잘 되든 너희들이 돈 벌든 안 벌든 우리 노동자들의 고용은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정규직들이 조금 더 하청 노동자 조직화에 나서야죠. 저는 할 때마다 하는 이야기가 하청 노동자를 뭔가 어, 시혜적으로 보고 뭔가 도와줘야 될 대상이라고 보면 절대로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정규직이 살기 위해서 저는 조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사한 예로 뭐 한진중공업도 있을 거고요. 파업에도 우리가 정용모 동지 파업을 하셨죠. 십이 년 만입니까? 예. 안 됩니다. 왜? 공장이 잘 돌아가니까요. 수천 명 파업을 해도 절대로 타격을 안 받습니다. 타격을 입히기 위해서라도 저는 하청을 조직해야 된다. 그리고 이 구조조정 핵심은 하청 중심 생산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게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우리가 스스로를 하청을 없애자, 물량팀을 없애자라고 이야기를 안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 대안책들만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특별고용지원 지정인가, 이건 뭐 식인가, 저 발음도 잘 안 되는데. 핵심은 그거예요. 물량팀을 합법화시키자는 거고. 그리고 파견법을 개정하자라는 거고. 어렵지 않은 현대중공업이 왜 이렇게 구조조정을 밀어붙일까? 노동개혁을 저는 완성하려고 하는 거예요. 대정부 투쟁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막아내지 못하면 철강, 자동차로 불보듯 확대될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계속 우리가 조선 경기가 안 어려우니 구조조정 중단해달라고 이야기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질 수밖에 없다. 국민들에게도 절대로 설득해내지 못할 거다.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그리고 저 대우조선 사례도 보셨듯이 대우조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천 년도부터 공적자금 투입이 한 칠조가 넘을 거예요. 대우그룹사에서 분리되면서부터 뭐 이조 뭐 구천억 였고 뭐 십삼 년도에도 뭐 사조 뭐 이천억인가 였고 해요. 국영기업이죠, 국영기업. 맞잖아요. 국영기업이면 그 노동자들의 고용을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정부 책임져야죠. 현대중공업에서 영업보증금도 있고, 어, 그 업체가 한 달 일한 기성도 있어요. 충분히 그 소속 노동자들이 폐업됐을 때 임금을 책임질 수 있어요. 그게 도급 계약서에도 나와 있어요. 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국가 세금 체당금으로 받을 수 있게 안내를 해요. 친절하게. 저는 만약에 공적자금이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어, 투입이 된다라면 그에 맞게 정부가 어, 직접 고용할 수 있는 데 써야 된다. 실업급여 몇 개월 늘려주고 어, 물량팀에 대한 뭐 어, 취업 알선 뭐 등등 일자리 뭐 소개 등등 아무 필요 없습니다. 절대로 안 갑니다. 플랜트 산업인력이 있지만 용접을 조선소에서 했다고 해서 플랜트 공장에 용접 못합니다. 이 현장을 모르는 사람들이 용접을 하니까 기계적으로 이 사람이 여기로 가도 용접을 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이동된다고 생각하지만 천만입니다. 천만. 안 돼요. 조선소에서 지금 한 오천 명 가까운 사람들이 플랜트 노동조합으로 가서 취업을 이제 그 요구를 하고 있는데 안 되고 있어요. 뭐 경기도 안 좋지만 거기서도 안 받으려고 그래요. 자기네들 조합원들이 그나마 최우선적으로 취업을 해야 되고, 어, 그래서 노동조합이 운영이 돼야 되는데 듣보잡이죠. 플랜트에서 볼 때는 어, 기량도 없는, 숙련도 잘 안 돼. 이런 사람들이 오는 거는 스스로 어, 단가를 다운시키는 거고 노동조합을 와해시키는 거라고도 심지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대책이라는 게 마치 뭔가 어, 오천 명 여기로 가면 뭔가 고용이 될 것 같고, 어, 뭐랍니까, 그, 그, 뭐라 하죠, 그거. 아, 생각이 안 나네. 배워서 또 가는 거 뭐라 합니까, 그거. 아, 하여튼, 예? 예, 예, 그런 거. 아우, 고맙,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 재취업이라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평생을 갖다가 십수년을 용접하고 취부하고 또 페인트 칠한 조선소 노동자가 전기를 배워서 어디 갈 거예요? 전부도 요즘 타기도 힘들잖아요. 그런 사람들. 안 되는데, 정말 이게 지금 드러나는 이 현상만 가지고 우리가, 우리도, 우리 스스로도 어, 판단하고 뭔가 요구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청 노동자가 지금 전국에 십삼만입니다. 십삼만, 십삼만인데 하청 노조가 있는 데가 유일한 곳이 이곳입니다. 우리 현중산에서 지회밖에 없고요. 그래서 어, 전체적인 하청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잘 대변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위급한, 이 절박한 상황이라도 제대로 지금 싸워내지도 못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유일한 제 희망이라면 하청 노동자들이 음, 조직화되는데 모든 역량을 쏟아야 되고 그 노동자들이 스스로의 삶을 개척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아까 불법 파견 이야기도 나오셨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 이천십 년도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어, 불법 파견보다 더 포괄적이고 사용자성을 인정하는 어, 합법적인 도급일지라도 어, 원청 현대중공업이 사용자라고 이미 대법원에서 판결한 게 있습니다. 원청과 대등한 관계에서 교섭하고 우리 고용들, 우리 임금 조건들 가지고 싸워야죠. 싸우는 만큼 저는 어, 하청 노동자들의 어, 길이 보인다. 그게 해답이다. 어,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사망사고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청 제도가 있는 이상 이 죽음은 끝이 안 납니다. 여러 가지 뭐 대안들 뭐 나오고 있는데 저는 안 와닿아요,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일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원칙적이고 조금 더 한 발 앞서고 그, 그들의 프레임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요구들, 어, 그런 싸움들을 좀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 통닭이 왔기 때문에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어, 하창민 동지가 얘기할 때.